원신 5.8 버전 특별 방송을 진행했었는데 이 영상은 그 후기나 보고 느낀 점들을 주관적인 시선으로 얘기하므로 원신 극 애호가이거나 광신자 혹은 원신에 대한 꽃받침 기억밖에 안 차 있는 분들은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. 일단 처음 프리뷰 볼 때 니케와의 일방적 콜라보 같은 느낌이 있었습니다. 물대포와 스케이트보드 같은 걸 보면 여름 분위기도 나고요. 뭐 요즘은 원신을 예전 젊을 때 한창 혈기왕성하던 때처럼 많이 플레이하진 않고 1퀘만 딱 하고 끄는 정도긴 하지만 그래도 가상 피규어 콜렉션한다는 느낌으로 건전하게 하고 있으므로 신캐가 어떤지는 살펴봤습니다. 이번 신캐는 이네파라는 사람이 아닌 로봇이라는 설정을 가진 캐릭터라 별로 끌리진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유사 니케같이 움직이는 생물과 사람이 아닌 로봇이라
혹시 너도 뭐, 몸 전체는 기계인데 뇌만 인간 뇌 쓰니?
외형을 보면 개인적인 감상으론 그냥 여성형 로봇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군요. 이성 캐릭이라는 느낌은 못 받겠습니다. 그냥 여성같이 생기기만 한 로봇. 그나저나 이번에는 달 감전이라는 새로운 원소 반응이 나왔는데요. 이 반응은 치명타까지 적용되어서 기존 반응들보다 더 좋을지도. 파티 제한도 없이 모든 캐릭이 반응을 일으켜도 달 반응을 일으킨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네파나 이후 나오는 캐릭들이 있어야 반응 효율이 올라간다는 얘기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사격 플러스 힘 morphing이 합쳐진 니케와 일방적 콜라보 같은 이벤트가 나옵니다. 저쪽은 천박이라면 여기엔 원신의 색에 맞게 귀여운 스타일로 탈바꿈한 것 같습니다. 전반은 이네파, 시틀라리, 후반은 말라니, 차스카로 픽업이 되어 있고 베넷과 야란의 신규 코스튬이 나오고 일성소가 업데이트되고 스토리 스킵이 아니라 시간 스킵이 추가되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에는 웬 사슴이 나오고 끝납니다.